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한번 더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과 또 우리를 위하여 하늘 보좌 버리고 낮고 낮은 자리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그 희생과 헌신에 감사드리고 기쁨으로 예배합니다. 오늘 이 아침 이 성탄 예배 가운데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정말 성육신의 기쁨으로 또 그 생명으로 우리에게도 충만히 누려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크리스마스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선물을 주고 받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자기 생일처럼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이 크리스마스를 많이 기다리게 됩니다. 사실 근데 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큰 선물을 보내주신 날이죠. 그 선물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어둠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빛 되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알지만 2000년 전에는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아니, 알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난 유대, 이스라엘이죠. 유대 땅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동쪽 다른 나라, 거기서 별을 연구하고 또 그 하늘의 맵을 통해서 메시지를 해석하던 박사들이, 그런 지혜로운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이것을 발견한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동방 박사들입니다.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이 먼저 이것을 발견했다는 사실은 의미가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죠. 복음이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오늘 우리들에게도 활짝 열려있는 것이라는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이분들이요, 먼 곳에서 오랜 시간 걸어왔을 테니까 생각해보면, 그 시대적 상황을 생각해보면 굉장히 위험한 그런 여정이었을 겁니다. 목숨을 걸고 왔을 거예요. 그리고 빈손으로 오지 않고 다 선물을 들고 왔어요. 성경에는 동방박사들 몇 명이에요? 몇 명인지 안 나와 있어요. 성경에는. 몇 명인지 나와 있지 않은데 그들이 가져온 선물이 몇 개인지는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선물이 세 가지 선물이 등장하니까 동방박사들도 세 명이 왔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는 거예요. 이들이 가져온 선물은 뭐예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것입니다. 이 선물이, 세 가지 선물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보여주는 그런 선물들이고, 또한 이 선물을 드린 그들의 신앙 고백이 어떠함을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아울러서 오늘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어떤 신앙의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지 이 선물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그걸 함께 나누려고 해요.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 성탄의 계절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까, 성도로서 크리스찬으로서 이 땅을 살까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선물은 뭐예요? 황금이다. 이 고대 세계에서 이 금은 어떤 부와 권력 이것을 상징하는 것을 넘어서 특별히 왕에게 드려지는 예물이었어요. 이것은 왕의 권위 또 통치, 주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 갓 태어난 아기 예수님께 황금을 드렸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고백했다라는 것이에요. 동방박사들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 와서 처음으로 한 얘기가 뭐예요? 처음으로 물은 얘기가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었듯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동방박사들은요, 아기가 자라서 나중에 왕이 되실 것이라고 하는 생각이 아니라 이 아기는 태어나면서부터 왕이셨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황금을 드리면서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한 거예요. 오늘 우리도 예수님께 이렇게 황금을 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단순히 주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헌금 많이 하라고 물질적인 헌금을 많이 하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 인생의 주권을, 나의 인생의 통치권을 온전히 예수님께 내어드리자고 하는 것이에요. 나의 재물과 또 나의 시간과 나의 재능, 그리고 나의 미래를 내 뜻대로 결정하고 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우리 예수님께 맡기고, 왕이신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왕 앞에 순종하는 그런 순종의 삶, 그것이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황금의 예물이에요. 내가 주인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는 거예요. 성도는요, 크리스찬은요, 나의 왕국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주의 나라의 백성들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선물은 뭐냐? 유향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다소 좀 낯선 그런 선물이죠. 유향. 이 당시에는요, 황금만큼이나 귀하고 또 이것은 신성한 예물, 선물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유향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바쳐지던 거룩한 향이었기 때문이에요. 아울러서 인간과 하나님을 연결시켜주는, 이어주는 신성한 매개체이기도 했어요. 동방 박사들이 성전에서 제사 드릴 때 사용하는 이 유향을 예수님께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요, 그냥 사람 아기가 아닌 신, 곧 하나님으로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아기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아기처럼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 본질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신, 예배를 받으실 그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었던 거예요. 또한 성경에서 이 향기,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를 상징하죠.
피어오르는 유향은 우리의 기도가 중보자의 기도를 통해서 중보자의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성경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동방박사들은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유향이었는데 이 유향을 하나님이 아닌 예수님께 드림으로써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을 연결시켜주는, 이어주는 대제사장의 역할, 중보자의 역할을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 유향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삶을 전체를 예수님께 살아있는 거룩한 예배로 올려드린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 삶에서 특정한 시간과 특별한 예배, 오늘 성탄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일터에서, 가정에서, 또 세상 속에서 보내는 모든 순간이 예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죠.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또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주님을 위해서 드려질 때 우리는 예수님께 유향을 드리는 향기로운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예수의 영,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찬송을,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것이죠. 또 우리의 모든 삶의 부분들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놀라운, 그 아름다운 예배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회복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선물은 뭐예요? 몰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몰약은요, 황금이나 또 유향, 그 앞선 두 가지 선물하고는 사뭇 다른 아주 역설적이고 심오한 그런 진리를 담고 있어요. 이 몰약은요, 사실 이 생일 선물, 처음 아기가 태어났는데 거기에 가져올 선물은 아니었어요. 이것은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시신에 뿌려서 부패하지 않도록 쓰여지는 방부제 역할을 하고 또 냄새를 없애는 역할을 하는 그런 용도로 쓰이던 거예요.
아기가 태어난 이 생일 선물이 죽음을 예비하는 그런, 죽음을 상징하는 그런 몰약이 되어졌다? 드려졌다? 도대체 무슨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일까? 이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막 태어나셨지만 예수님이 장차 우리를 위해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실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동방 박사들은요, 이 예물을 드리면서 예수님께서 이 대속의 사역을 이루실 구원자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그냥 태어난 아기가 아니라, 신성한 아기가 아니라 이 아이가 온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 메시아가 되신다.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어요. 이 몰약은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 베들레헴의 말구유, 이것을 골고다 언덕의 십자가와 연결짓고 있는 그런 선물이에요. 예수님의 죽으심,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복음의 핵심 진리를 우리에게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선물이 바로 몰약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오늘 예수님께 몰약을 드린다라고 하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그래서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못 박혔음을 믿고, 이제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처럼 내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헌신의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삶을 온전히 드리고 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믿음으로 부활의 그 영광, 그 소망을 바라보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에서 주님께 몰약을 드리는 그런 삶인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드린 세 가지 예물, 황금, 유향, 그리고 몰약. 황금은요, 왕의 직분을 상징하고, 또 유향은 신성한 대제사장직, 중보자의 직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몰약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구원자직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말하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것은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그리스도라는 말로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세 가지 예물, 하나의 고백이에요. 동방박사들의 예물은요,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의 고백 있죠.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 교회의 근간이 됐던, 기초가 됐던 이 믿음의 고백과 정확히 일치하는 선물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또한 우리 주님께 이 고백을 드려야 하겠습니다. 나의 주권을 드리는 황금을, 또 나의 삶의 모든 순간을 예배로 올려드리는 유향을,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헌신의 몰약을 주님께 드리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그렇게 믿음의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동방박사 이야기의 마지막을 오늘 우리 성경은 이렇게 고백하고 기록하고 있죠. 12절에 그들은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여기서 다른 길이라는 것은요, 단순히 그냥 왔던 길 아닌 다른 길로 피해갔다라는 그런 물리적인 경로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른 길은 그들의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이들은요, 평생 그들이 만난 왕 예수 그리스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들은 정말 이 동방박사들은 진정 다른 길, 영원을 향하는 그런 다르고 또 새로운 길을 걸었던 사람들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결코 같은 길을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이전과 같은 길을 갈 수 없습니다. 이전과 같은 생각, 같은 어떤 선택, 그리고 같은 삶의 방향으로 갈 수 없어요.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선택과 다른 삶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떤 길을 걷고 계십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크리스찬입니다. 이제는 어떤 길을 걸어야 할까? 다시 한번 이 성탄의 계절에 한번 고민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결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 동방박사들처럼 왕이시고 또 중보자이시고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새로운 방향으로 새롭게 나아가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우리